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민언련 지역언론 톱파보기 지톡 문미진 반갑습니다.
부산민언련 지역언론 톱파보기 지톡 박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나눌 이야기는 뭔가요?
네, 부산민언련은 분기별 좋은 보도나 프로그램을 선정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3분기에 있었던 지역 언론, 특히 이번에는 처음으로 전국 언론의 보도 한 편도 좋은 보도로 선정이 됐는데요. 이 내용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선정작부터 알려주세요.
네, 국제신문의 폐플라스틱 습격 바다의 비명입니다. 이 보도는 국제신문의 창사 74주년 기획기사로 9월 23일자 1면 머릿기사로 소개돼 5면과 6면에서 이어졌습니다. 기사의 첫 문장은 지난달 부산 가덕도의 한 자갈해변입니다. 최근 몇 년간 부산에서 가덕도는 신공항 예정지로만 조명돼 왔기 때문에 가덕도 하면 공항의 이미지가 연결되는데요. 하지만 공항 예정지이기 이전에 우리의 공공재인 바다, 모두가 지켜야 하는 자원으로서 가덕도에 주목하게 해서 개발 담론의 맥락 속에서 이 기사가 주는 의미가 남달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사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소개해 주세요.
네, 기사는 가덕도의 자갈해변, 또 가덕도와 거가대교로 연결된 경남 거제시의 흥남해수욕장을 쓰레기를 중심으로 묘사하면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는 피서지 공간으로 익숙한 곳들인데요. 하지만 기자의 시선이 머문 곳에는 폐그물과 통발, 그리고 스티로폼이 나부끼고 있었습니다. 국제신문 취재진이 모래를 떠서 채에 겹쳐 거르는 모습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미세 플라스틱이 두 줌 정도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놀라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해안 쓰레기들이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그래서 인체에 영향을 미친다. 2100년이 되면 일주일에 신용카드 50장 정도를 섭취하는 수준이 된다라고 국제신문은 경고합니다. 이 외에도 낙동강과 바다가 만나는 을숙도, 국내 최고 철새 도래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이곳에 쓰레기들이 정착한다는 사실과 여기서 이 쓰레기들이 수거가 되지 못하면 바다로 유입이 되는 현실을 짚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다로 유입되기 사전에 수거를 해야 한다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플라스틱 세계 주기 관리의 필요성, 그리고 예산 증대가 필요하고 또 입법부가 해야 할 역할 등을 심도 깊게 다뤄서 정론지의 면모를 보여줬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국제신문은 지난 분기에도 토양오염 문제를 공론화해서 2분기 좋은 보도에도 이제 선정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지역에서 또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지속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보도하는 언론인 것 같네요.
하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심사위원님들이 환경과 관련한 보도를 좋은 보도라 선정하는 데는 최근에 개발 담론이 과잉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2분기 좋은 보도에 선정된 시민공원 토양오염도 환경오염이나 시민의 건강권보다 앞서서 부지를 개발하려는 데 제동을 걸었기 때문에 선정이 되었고, 이번 보도도 사실 부산에서 바다가 중요한 관광자원이기 때문에 뭐 거기에 해상 케이블카를 지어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아파트를 지어야 된다라든지 그런 그 바다를 둘러싼 개발 담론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번 보도는 바다 그 자체에 주목해서 쓰레기 문제 해결이 시급함을 알리고 예산이나 입법 부분 등을 짚은 점이 높게 평가가 됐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그 홈페이지 통해서 인터랙티브 페이지를 구성했고 또 해안 쓰레기 문제를 아예 한눈에 딱 파악할 수 있게끔 좀 구성을 했더라고요. 예, 그렇다 보니까 독자들에게 기사로만 읽는 것보다 더 시각적으로도 또 더 훨씬 더 쉽게 다가가려고 한 노력이 돋보이는 기사였고요. 그래서 또 선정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 보도는 KNN의 다 통한다더니 시작 전부터 삐걱 왜 한 건입니다.
네, 이 기사는 9월 18일과 22일 두 차례에 걸쳐서 KNN 메인뉴스인 뉴스아이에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 부산 공공배달 앱인 동백통의 운용 능력을 감시한 보도였는데요. 기사는 9월 서비스 개시를 앞두고 적극 홍보에 나선 부산시 행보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산시와 부산경제진흥원이 8월 11일에 지역 최초의 공공배달 서비스인 동백통을 시작한다고 밝혔는데요. 이후에 부산일보와 국제신문에서는 가맹점주와 라이더들을 모집하는 광고라던가 또 동백통 자체를 홍보하는 광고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KNN 기사는 부산시의 이런 적극적인 홍보에 맞춰서 실제로 동백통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점검에 나섰는데요. 실제로 기자가 동백통 어플을 깔고 또 가입하는 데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정말 어떻게 하면 간단한 검증이긴 한데 실제 해보니까 회원 가입을 하려고 하니 계속 문구가 계속 더 하라, 회원가입을 하라는 문구가 나온다던가 또 위치 기반 서비스가 안 되어서 내 인근 지역뿐 아니라 부산 전역에 가게가 나온다던가 해서 기자가 이제 홍보가 무색하게 아직은 시범조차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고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광고나 보도자료를 그대로 기사화하기보다는 기자가 직접 한번 설치를 해보고 사용을 해본 그런 후기가 좀 좋은 보도로 이어진 것 같은데, 최근에 부산시의 보도자료를 그대로 기사화하는 취재 관행에 대해서 저희도 몇 차례 문제 제기를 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렇게 홍보와 보도자료에만 의존해서 기사를 쓰기보다는 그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부족함을 지적했기 때문에 좋은 보도로 라고 보입니다.
네, 근데 이 보도가 그 플랫폼의 부실한 운영에만 지적한 것은 아니고요. 이 뭐 그 배달업체 선정 과정이라던가 이런 데서 이렇게 특혜 의혹을 지적하기도 했고, 또 이거에 대해서 우려하는 시민단체 입장들도 충분히 전달했습니다. 예, 배달앱을 운영하는 그 민간 위탁 운영자가 그거에만 멈추지 않고 대행업체를 또 세워서 배달 서비스까지 나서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 플랫폼을 자기들의 이제 배달 그 플랫폼으로까지 활용하겠다는 거여서 좀 특혜 논란이 있었고요. 또 그 사업자의 부담을 줄인다, 뭐 가맹료가 없다, 수수료가 없다 등등 해서 부담을 줄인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 계산하는 포스기 있잖아요. 그거는 전용 포스기를 또 새로 사야 되기 때문에 그게 따른 비용은 추가로 들기 때문에 비용 절감에 대해서도 일정 정도 허점이 있다라는 부분도 짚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취지는 좋지만 이 제도나 또는 홍보되는 점에서 부족한 점이 여전히 많다는 부분을 지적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부산시도 이것을 일정 정도는 이제 그 수용을 하면서 동백통 서비스를 내년으로 미루었고, 또 이 보도 나간 이후에 KBS하고 부산 MBC에서도 좀 지적하는 보도들이 잇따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결과를 이끌어낸 보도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방금 이제 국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KNN의 보도가 이번에 좋은 보도라고 선정된 대에는 그 이후에 다른 지역 언론들의 보도도 이어졌고, 그래서 부산시의 어떤 입장 변화, 그래서 이걸 좀 더 개선해서 내년에 개통하겠다라는 그런 움직임까지 이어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신문을 모니터링하는 입장에서 아까 앞서서도 그 동백통 개통과 관련해가지고 뭐 홍보를 엄청 했고 신문에도 막 그 전면으로도 게재가 되고 박스 광고로도 게재가 됐는데 실제 이러한 동백통의 문제점은 부산일보와 국제신문은 기사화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후에도요?
네, 그래서 저는 물론 지금 좋은 보도를 이야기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국제신문과 부산일보의 이런 동백통 관련 보도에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KNN의 이번 보도가 좋았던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을 보태봤습니다. 네, 앞서 말했듯이 처음으로 부산 지역 언론이 아닌 매체를 선정하게 됐는데요. 9월 5일 방송된 MBC 탐사기획 스트레이트의 건설과 언론의 수상한 거래입니다.
해당 보도는 부산일보 사장과 지역의 건설기업인 동일스위트 대표 간의 유착 의혹을 드러낸 거였습니다. 동일스위트 김문수 사장이 확보한 사모펀드 지분을 부산일보 김진수 사장 그리고 강윤경 미래전략산업단장이 각각 1억씩 양도받아서 투자에 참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사모펀드는 제약 관련한 신기술 사업에 투자하는 펀드로서 상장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는 사실 참여하기 어려운 기회인데요. 이 건설사 사장으로부터 양도를 받아서 투자에 참여하게 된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이트는 이번에 이렇게 같이 뭐 투자 공동체를 맺게 된 배경으로 동일스위트가 추진하고 있는 일광면 옛 한국유리 공장 부지에 대한 대규모 건설 사업에 주목했습니다. 기장군 일광면 바닷가 바로 앞에 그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를 건설하겠다는 건데요. 예, 지역 주민은 물론이고 시민단체, 환경단체 그리고 지역 언론에서도 비판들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시도 사업 그 목적과 맞지 않는 이제 계획이라고 하면서 반려한 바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스트레이트에 따르면 그 지역의 유력 그 언론사인 부산일보만 그 우호적인 논조를 계속 보도를 통해서 전했다고 합니다. 예, 한국 유리부지 사업에 대한 장밋빛 전망을 전하는가 하면은 또 김은수 동일스위트 대표의 인터뷰도 실으면서 부각하기도 했습니다. 김진수 사장은 개인적인 투자일 뿐이라고 이제 변명했지만 실제로 신문 논조와 지면에도 영향을 준, 그러니까 개인 일탈로만 볼 수 없는 지역 언론과 지역 건설업자의 유착 정황을 드러낸 그 프로그램이어서 좋았습니다.
또 제가 좋았던 점은 동일스위트 대표와 부산일보의 연결고리로 부산일보의 독자위원회 부일CEO 아카데미의 문제를 드러냈다는 거였습니다.
네네.
네, 그 방송에서는 김은수 대표가 독자위원회 1, 2, 3기 모두 참여해 활동했다고 전했는데 그 독자위원회의 취지가 다양한 독자의 목소리를 듣고 반영하기 위함이거든요. 하지만 현재 부산일보의 독자위원회는 기업인 비중이 64%나 되어서 이게 과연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가라는 의문이 좀 자연스럽게 들기도 했습니다.
네. 한 사람이 세 번이나 한 것도 이례적이네요.
그리고 또 부일CEO 아카데미는 지역 CEO와 전문직 종사자, 고위직 공무원, 시의원 등이 수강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2008년 이후에 1,500명의 동문이 배출되었고 현재도 골프 대회라든지 문화탐방이라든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 공무원, 시의원 등 긴장관계를 가져야 할 인사들이 언론사 아카데미 총동창의 명목으로 네트워크를 형성했다라는 것이 이 보도로 좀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역 자본을 감시하고 비판해야 할 언론이 자사의 사업을 연결고리 삼아서 지역 자본과 결탁돼 있다. 그리고 투자 공동체로까지 발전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보도 이후에 부산일보 노동조합과 또 부산일보 기자협회는 성명을 내고 그 김진수 사장의 사과를 요구하는 한편 진상규명 그리고 또 제도 혁신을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그 김진수 사장은 또 다른 또 의혹이 제기되기도 하고 또 사과도 좀 불충분하였기 때문에 결국 노동조합은 경찰에 김진수 사장을 부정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수사 의뢰를 하기에 이르렀고요. 이후에도 계속 사퇴를 이제 촉구하는 활동을 하겠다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 전국 방송이긴 하지만 그 지역의 권력을 감시해야 될 언론사와 그 감시 대상인 그 기업의 유착 정황을 드러내고 또 이후에 지역사회가 언론개혁에 나서게 하는데 그 도움을 준 보도였기 때문에 이번 3분기 좋은 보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쉬운 거는 이런 내용이 그 지역 언론이 아니라 전국 언론을 통해서 나왔다는 것이 매우 아쉽고요. 더더군다나 이 보도가 나간 이후에도 지역 언론에서 좀 적극적으로 이후라도 좀 보도를 하고 언론 내부의 이런 그 유착 정황들을 혁신하기 위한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좀 그렇지 못했다라는 부분도 좀 아쉬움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보도가 더 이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 편의 선정작을 살펴봤는데요.
네네.
환경 문제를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시정의 홍보를 그대로 기사화하지 않고 실제로 취재를 해서 이렇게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드러낸 보도, 그리고 마지막에 설명해 주신 언론 권력을 감시한 보도까지 이렇게 세 편 모두 좋은 보도였습니다.
네네.
오늘 소개해드린 선정작 외에도 3분기에는 정말 좋은 지역 언론의 보도가 많았는데요. 유튜브 더보기란에 보고서를 첨부해 두었으니까 다른 보도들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지역 언론 톺아보기 지톡 문미진이었습니다.
박정희. 3분기 좋은 보도 국제신문의 김민정, 박수영 기자님. <laughs> 예. 예, 이 보도는 해양 도시 부산에서마저 개발 자원의 하나로 전락한 바다의 비명을 데이터 저널리즘을 통해 알렸고, 더 나아가 인터랙티브 페이지 쓰레기 섬 문제를 다양한 독자들에게 쉽게 전달했습니다. 이에 3분기 좋은 보도로 드립니다. 전민언련 회원 일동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해야 되나요?
네, 축하합니다.
네, 조금 사진, 같이 한번.
네.
영상. 이거 외 1건이고요. 부산 정보자료를 시민의 입장에서 점검해서 동백공에 대한 실질적 검증이 부재한 시점에 선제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플랫폼의 내실보다는 홍보가 선행되는 시정을 날카롭게 꼬집어 비판과 견제 효과를 충실히 하였기에 <laughs> 3분기 좋은 보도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단체 1등 선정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해야 되나요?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론이 감시의 책무를 저버리면 그 피해는 시민들의 몫이 됩니다. 이 사안 저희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 아가 서우 그리고 곧 태어날 둘째와 이 영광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